더 있어야 되지 않을까? 짐이 너무 없는데 이러면?
바지 입은 거 하나, 이거 하나, 둘, 티 두 개, 속옷 두 개, 수건.
너무 없는데? 적당히 없어야지 짐이.
됐다. 끝. 옷 끝.
아, 세계여행 갔다 오고. 옷은 두 벌씩만.
그냥 이런 씨 이거만 들고 가면 되지 뭐. 씨.
이거는 사 킬로그램거든? 이거 사 킬로그램야 지금.
어.
사 킬로그램 좀 더 될라나? 오 킬로그램 안 될 것 같은데. 여기서 이거 내 오 킬로그램 안 될 것 같은데.
야, 어, 넘는다. 어, 그래 넘어.
딱 해가 이거 딱 이렇게 하면 이걸 이렇게 갈 수가 있나? 이렇게 크로스백 하나 메고 이런 게 이제 장점인 거지. 편의성.
이거 넣을까?
그래라?
그래? 이거 뭐 세계여행 짐이 말이, 말이 안 되네 이거는.
이 짐이 말이 되나 이게. <laughs> 짐 진짜 이게 끝이라. Done, man. 오히려 이게 더 무겁네. 씨. 이 가방이.
노트북 노트북 다 나가.
이 가방이 더 무거워.
다가 이게.
끝.
그래서 세계적으로 그러고.
이래 가면 되고.
이거 담배만 한 개 있으면 되지.
우리 같은
여기 주차장이잖아 지금. 이거 다 주차칸이야.
근데 연결돼 있는 데 있잖아.
그러니까.
저 저기 저 저 위인가? 공항에 사람이 없어. 아, 마스크 끼야 돼. 월요일 열 시인 거 감안해도 너무 없는 거 아니야? 아, 근데 있는 게 이상하다, 그지? 여기 캡슐 호텔일걸?
맞네.
어.
다 큐.
어. 갑니다. 이 정도면 무서운데. 무게, 무게 한번 재봐라. 일 년 동안 세계여행 갈 건데 칠 킬로그램? <laughs>
카타르항공 이용하시나요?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여권 먼저 보여주세요.
네.
몇 분 여행하실까요, 오늘?
두 명이.
두 분이세요?
여기요.
혹시 붙이시는 짐은 따로 없으시고요?
따로 안 붙여도 될 것 같아. 무게가 가벼워서.
아,
뭐,
네, 보통 한 칠 킬로그램까지 괜찮으시거든요. 근데 그냥 가방 제 생각엔 가능할 것 같아요.
근데 칠 킬로그램 아까 재보니까 그 정도밖에 안 나올 것 같아. 어?
손님 두 분 저희 십사 번으로 같이 가실게요.
사부님.
네, 바로 가실게요.
안녕하세요.
두 분이세요?
네.
네.
istanbul.
보내는 가방은 하나도 없으세요?
네.
규정이 남자 같은 백팩도 안 되고 그냥 진짜 여기 손가방 있잖아요.
네.
조그만 거.
아, 그래요?
그거가 지금 규정인데 그래서 보통 이렇게 쇼핑백처럼 다 이렇게 담아가세요.
잠겨야 되는. 아,
이렇게 일자로 잘 해야 돼, 가다가.
아 근데 나 이게 풀릴까봐.
아예 안 풀려? 됐어. 저기 우리은행 저기요?
아, 열려 있어요 여기? 아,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유로로 해야 되나? 달러로 해야 되나?
유로로 해야 되나?
유로로 해야 되나? 잠시만요.
달러 달러는
백, 오백 리라, 오백 리라. 일단은 칠십 유로를 환전해서 물, 아니 씨, 리라가 없다는데 뭐 어떡하냐.
백이십 유로 있네. 응.
터키, 터키 가는 사람이 없어서 리라가 없답니다.
육십 갖고 온 사람.
그러니까 육십씩 갖고 있죠 일단.
을씨년스럽네. 을씨년.
들어가가 놀자. 다 닫았을 거지만. 어우, 답답해라.
너무 많아.
이제 가면 된다. <laughs>
아, 사십육 번 쪽인다.
이제 가면 돼. 가깝네. 바로 저기네.
어.
다 닫았네. 이런 곳에 있어야 되는데. 샤워하러 왔는데 닫았네. 닫았을까? 땀 존나 났는데.
여기 올 생각 일부러 더 빡세게 왔는데.
아. 네. 아니요, 괜찮아요. 네, 수고하세요. Excuse me.
삼만 원. 팔 같은 안 나오네. 등이 없다.
그러니까.
남을 삶을 살아가는데.
손님, 이거 마스크 탑승하시기 전에 끼고 탑승하셔야 되거든요.
아, 네.
앞뒷면으로 투명한 스티커 제가 다 떼고 착용하신 다음에 탑승해주세요.
네. 앞뒤 스티커가 있다고? 아, 이걸 떼라고? 아, 뭔지가. 재밌다, 그지? <laughs> 도하로 가자, 도하로. 도하, 도하 좀 끝!
말이 된다고?
용접, 염, 용접공 드라이버.
용접 들어가 있나?
Hello.
Hi sir, thirty-nine G, this way please.
This way? Thank you.
Hi, welcome.
Hey.
Straight please, left hand side.
Thank you. 네가 여긴가 본데? 여긴가 본데? 나 복도로 해준다 그랬는데. 아, 바쁘노?
Δεν μπορώ να στάθω τις μαλακίες του μόνοι μου. Με τη μάσκα που φοράω να πω γάμισέ τα.
يمكن استلام موقع دبلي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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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دوت كيو مايلز دوت كوم.
낭만.
استعداد الإقلاع، أرجو من يبقى جميع.
Θα για το σπίτι εγώ. Να μας δώσουν για το μπούτσο μας.
알코올 솜으로 샤워해라.
어?
알코올 솜으로 샤워해.
더워.
뭐지? 슬슬 잠 온다.
시원하다.
Ladies and gentlemen, welcome to Doha, the state of Qatar, your gateway to the world.